한 여자가 차 안에서 잠을 자고 있는데 소녀가 다가와 차 안에 있는 핸드폰을 훔칩니다. 그 모습을 걸어가던 할아버지가 목격하게 되고 소녀는 다시 한번 자고 있는 여자를 확인하더니 이번엔 차 안에 있는 현금 뭉치까지 몰래 꺼냅니다. 도둑질에 성공한 소녀는 기분 좋은 표정으로 자리를 떠나려 하는데 모든 걸 지켜본 할아버지는 소녀에게 다가가
그 폰이랑 돈 돌려주고 오면 한 번만 봐주마.
왜 그러세요? 이거 제 건데요?
할아버지가 처음부터 다 보고 하는 얘기야.
뭘 보셨다는 건데요?
아무리 철이 없어도 그렇지 도둑질을 해. 그냥 도망친다면 학교에 알릴 수밖에 없어.
할아버지, 잘못했어요. 부모님 돌아가시고 어린 동생과 둘이 사는데 먹을 게 부족하다 보니 저도 모르게 그만.
어떤 이유가 있어도 도둑질은 잘못된 거란다. 부모님도 하늘에서 보고 계실 거 아니냐. 힘들어도 나쁜 짓 안 하고 정직하게 행동해야 동생도 널 보고 바르게 크는 거야. 누구나 실수는 할 수 있어. 진심으로 반성하고 다신 안 그러면 되는 거야. 어서 훔친 거 돌려주고 오너라.
할아버지의 훈계를 듣고도 소녀는 훔친 걸 돌려주러 가기를 망설이는데
사실 지금 동생이 다리를 다쳤는데 병원비 때문에 치료도 못 받고 있어요.
이 녀석이 그래도 차주인이 알기 전에 어서 가져다 놔. 동생 병원비랑 쌀과 반찬들은 이 할애비가 사주마. 이 정도면 부족하진 않을 거야.
이 돈을 어떻게 받아요? 전 돈을 갚을 능력이 없어요, 할아버지.
안 갚아도 돼 이놈아. 앞으로 착하고 정직하게 살라고 할아버지가 주는 선물이야.
그제서야 소녀는 할아버지가 건네는 돈을 받습니다.
할아버지, 정말 감사합니다. 앞으로 다시는 나쁜 짓 하지 않을게요.
그래, 이 폰과 돈은 내가 다시 차에 넣어두마. 힘내서 밝고 씩씩하게 잘 살아야 한다.
소녀는 알겠다고 대답을 한 뒤 집으로 돌아갑니다. 할아버지는 폰과 돈을 돌려주기 위해 소녀가 훔쳤던 차로 천천히 다가가고 차 안으로 넣어놓으려는 순간 여자가 잠에서 깨어 할아버지의 팔을 잡습니다.
당신 도둑이야?
상황을 오해한 여자는 잔뜩 화가 나 차에서 내리는데
오해를 하신 것 같은데 전 도둑이 아닙니다.
오해는 무슨 오해? 당신이 내 폰이랑 돈 훔치는 걸 내 두 눈으로 봤는데.
여자는 할아버지의 뺨을 때려버리고
전 돈을 돌려드리려고 그랬던 거예요.
내 돈인데 나한테 돌려준다고?
그게 아니라 어떤 소녀가 돈을 들고 도망가는 걸 잡아서 찾아왔다는 겁니다.
이 할아버지가 지금 누굴 바보로 아나? 내가 그딴 변명을 믿을 것 같아요? 당신 도저히 안 되겠어. 어디 콩밥 한번 먹어봐.
남자는 여자를 말리고.
정말입니다. 블랙박스 확인 한번 해보세요.
블랙박스 고장났거든요? 그거 미리 알고 돈 훔치려고 한 거 내가 모를 줄 알아요? 그 나이 먹고 부끄럽지도 않아요?
당신 말대로 내가 이 나이 먹고 왜 그런 짓을 하겠습니까?
더 이상 얘기하기 싫고 당신이 훔친 거 아니라는 증거 없지? 그냥 신고할게요. 아니면 훔쳐가려고 했던 돈의 5배를 내놓으시던가. 그럼 한번 봐드리죠.
제가 그런 게 아니란 걸 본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.
본 사람, 그게 누군데요? 여기 개미 한 마리도 없는데?
시청자 여러분, 여러분들은 처음부터 다 보신 거죠? 제가 절도범이 아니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